자, 그림과 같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쭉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이걸 A라고 세팅했다라고 얘기하면 그럼 A라고 잡아줘야지 또 이걸 또 괜히 또 고집부리면서 다른 걸 놓는 것은 그 걔 성격이 이상한 거야. 알겠니? 어, 애들이 안 오는데. 이 선생님 이거에 아, 반응이 없네. 아, 두 선생님이 어, 좌절. 알겠습니까? 요 X좌표가 A입니다. 예, 요 X좌표가 A고요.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냐면 이게 이에이예요. 자, 이에이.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에이비의 지금 길이가 일에서 백 사이일 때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해봐. 이렇게 했어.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어쨌든 A를 세팅했다는 얘기는, A를 줬다는 얘기는 A를 정하고 얘기하라는 얘기인 거고, 그러면 무슨 얘기가 또 되냐라고 하면 어쨌든 정해져 있는 문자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거에 뭐가 결정이 됐냐면 y좌표가 결정이 됐고, 에이비 길이는 이만큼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만큼에 해당되는 뭐 x좌표 구하시면 되죠. 오케이? 네. 물론 역함수를 해서 이렇게 대응시키면 되는데 함수가 조금 지랄 맞아서 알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이 상태에서 양면의 로그를 취해서 계산하는 걸로 합니다. 그러면 요 함수가 요건데 그때 y값이 이에이야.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그럼 그냥 그대로 x라고 두자고요. 알겠습니까? 됐니 여기까지? 헷갈리는 말 없었음? 오케이. 그러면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은 이에이와 동일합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양변의 로그를 취해봐요. 가능하면 이를 취하는 게 좋겠네요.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로그 이에 이의 마이너스 x 로그 이의 이에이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얘는 어쩔 수 없고 얘는 앞으로 나가면 되고 얘도 앞으로 나가면 되네. 그럼 로그 이의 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x는 a 넘겨. 로그 이의 십오 마이너스 a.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요 좌표가 요게 생겨요. 그지? 오케이? 음, 이 좌표가 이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추가 질문 괜찮아? 음, 그럼 이제 A하고 B의 길이 구하는 건데 에이비 길이라는 것은 결국 요만큼의 길이하고 요 길이가 서로 동일한 거니까 여기서 이거 빼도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럼 A에서 이걸 빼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예, 이걸 빼주는 거니까 그럼 A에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오 마이너스 A를 빼주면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오가 된대요. 자, 아직까지 선생님이 왜 좋아하는지 이유 잘 모르겠고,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A, B가 이 사이에 있을 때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저기 안에다가 이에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오라고 집어넣고 얘가 백이라고 써줍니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예, 근데 얘가 거추장스러우니까 옮기는데 약간 부담스러워. 왜냐면 아, 이의 십오가 뭐지? 예. 이의 이 이렇게 되고요. 그럼 백 플러스 로그 이의 십오가 나오고요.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십오가 됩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예, 양변에 그럼 이 나눠서 정리했더니 그럼 여기 이 써주고 요거 A라고 놓고 요거 B라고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치? 오케이? 예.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어떻게? 자연수의 개수는 도대체 어떻게 구해?
빼서
어떻게?
빼서 구해요.
빼서? 빼서? 빼서 어떻게? 어떻게 빼서?
이분의 백 플러스 로그 이의 십오에서 저기 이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십오 뺀 다음에 일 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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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음, 그러면 구십구가 되잖아, 그지?
백이십.
이분의 구십구가 되지? 그렇지? 어, 그래도 되긴 되겠다. 오케이? 근데 이건 이제 뭐야? 자연수의 개수니까 자연수를 조금 알아야 되는 건 하지, 지금, 이제? 오케이? 어. 행위가 어떤 얘기냐면 이 얘기 있어. 그러니까 학생들이 항상 풀이는 어, 천천히 들어가겠지? 왜냐면 항상 선생님이 기계적인 풀이밖에 선생님이 이렇게 풀어왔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분의 A가 항상 얼마가 돼요? 구십구. 그 다음에 A하고 A는 사라지고요. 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제? 오케이? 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정리하면 얘가 얼마냐면, 에, 사십구 점 얼마 얼마가 나오겠지, 지금, 이제? 그래서 사십구 개 이렇게 되는데, 조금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잖아. 오케이? 그럼 정확한 데이터는 어떻게 푸는 건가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왜냐면 앞뒤가 조금 헷갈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앞에 들어가는 거하고 뒤에 들어가는 거에 자연스러워 정확하게 계산이 세, 카운팅이 안 되니까 틀릴 가능성이 있어, 아까 그게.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라고 하면, 로그 이의 십오라는 것은 여기다 써야 되겠다. 로그 이의 팔보다 작지? 로그 이의 팔을 세팅하는 건 그게 삼이기 때문에. 로그 이의 십육보다 작지? 이게 얼마? 사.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삼 점 얼마 얼마 정수 부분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요 지금 이 값은 어떠한 세팅이냐면 어떠한 정수를 로그로 바꾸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밑수가 a일 때 a의 n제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게 일로 올라가야 돼, 이런 얘기지. 그래서 정수를 로그로 바꾸는 방법도 조금 공식으로 암기해야 돼.
알겠니? 예, 그래서 얘는 삼이 얼마냐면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로그 이의 팔이라는 얘기가 의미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하면, 자, 이거는 근사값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사실 이걸 좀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사 점 떼데데댕 A에다가 요거 이분의 백 얼마냐? 삼 점 떼데데댕. 괜찮니? 근데 있잖아, 이것도 조심해야 돼. 어떤 거냐면 미수가 삼이나 이렇게 되면 이게 되게 애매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가 되기 때문에 이건 아주 심플해져. 어떻게 되냐면 이 점 얼마 얼마, 얘는 뭐가 되냐면 오십일 점 얼마 얼마. 그런데 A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는 앞뒤 정확하게 뭐가 들어가는지 명확하게 이거는 잡아낼 수 있고, 그러면 A는 삼 이상 오십일 점 얼마니까 오십일까지 가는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예, 그럼 우리가 이거의 개수는 오십일 마이너스 삼에다가 둘 다 분모가 들어갔으니까 일 해가지고 얼마? 사십구. 이렇게 구하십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좋아하는 어떤 덕목이 뭐냐고 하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어떤 특정한 수가 아니고, 자, 이런 사이에 있는 어떤 값들이니까는 이거를 연산 처리하는 이것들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보시는 거예요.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기출에 굉장히 많이 등장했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이해했니 여기까지? 오케이? 응. 추가 질문!
쌤, 근데 여기가.
음.